네, 안녕하세요. 평생투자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십팔 년도 사월 이십삼일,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어, 서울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그 출근을 할 때 젖었던 좀 바지가 이제 좀 말라가고 있는데요. 어, 다들 좀 비슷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운전도 조심하시고, 어, 항상 그 우산 꼭 챙겨서 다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 이제 제가 거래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거래량은, 어, 가장 좋은 선행 지표다, 어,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은 많이 들어보셨을 박스권, 박스권 돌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일단 이 박스 이론은 니콜라스 다비스라는 어떤 전설적인 투자자가 만들어낸 이론이잖아요. 어, 원래의 직업은 무용수였죠, 다비스는. 이 돌파매매, 뭐 추세매매를 통해서 니콜라스 다비스는 굉장히 많은 부를 축적한 거장입니다. 투자자, 이 투자 업계에서 굉장히 큰 거장이고, 어, 박스권이라는 말은 요즘 뭐 너무나도 많이들 알고 있고, 어, 당연하게 사용되고 있는 단어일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그리 복잡하지는 않은, 어, 매매 방법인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림 하나 보면 좋고요. 요렇게 주가는, 아이고, 네, 요렇게 주가는 보통 대부분의 시간을 어떤 상승세나 하락세에 있지 않고요. 보통 요렇게 옆으로 횡적으로 좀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횡적인 움직임의 이 폭을 박스권이라고 칭하는데요. 이때 시장은 상대적으로 좀 조화로운 상태에 있고, 어, 어, 뭐 매도 세력이나 매수 세력이나 어느 쪽도 주도권을 쥐고 있지 않은, 어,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에 있을 때는요, 주가가 눌려있는 뭐랄까요, 좀 스프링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프링은 누르고 있는 압력이 사라지면은 다시 튀겨 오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이 스프링 같은, 어, 시장의 에너지를 좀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게 박스권 돌파 매매의 어떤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는요, 돌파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 주가가 보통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도 뭐 주가가 계속 이렇게 같은 가격으로 가지는 않잖아요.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작은 작은 등락을 반복하는데 항상 비슷한 가격대에서 뭐 이쪽에서 맞고 떨어지고 또 아래쪽에서 지지받고 위에서 저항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아래 이 옆에 이제 하락하는 것도 비슷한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비 가격 목표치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주가가 박스권을 형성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만약에 이쯤에서 한번 돌파 매매가 탁 돌파를 들어갔을 때 가격 목표치를 한번 계산을 해볼 때 요거는 뭐 이만큼 갈 거다라기보다는 이 정도 동일한 폭, 동일한 폭 정도를 어, 두 번째 새로운 박스권으로 한번 목표치를 정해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거는 그냥 실제 매매, 그 실제 사례를 한번 차트를 같이 보면서 좀 몇 가지 좀 알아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볼 것은 최근에 가장 좋았던 휴비스, 네, 휴비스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차례 주가가 상승 이후에 이쪽 보시면은 이 개월 넘게 좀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이 안에서는 매수 세력이나 뭐 매도 세력 어느 쪽도 주도권을 지지, 쥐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게 방향성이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는 일단 아무도 몰랐던 겁니다. 뚫어봐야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프링처럼 이렇게 뭐 아래와 위를 왔다 갔다 하면서 튕겨 오다가 마지막 돌파 자리를 보면은 저번 주 금요일 날, 저번 주 금요일 날, 어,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저번 주 금요일 날 또 배웠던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평균 이상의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네, 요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스프링이 굉장히 세게 튀겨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좀 약하게 거래량들이 그렇게 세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프링이 튕겨져 올라가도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스프링이 맞고 떨어지고 이쪽에서 에너지를 모았다가 다시 올라가는가 싶더니 또 맞고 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어, 보여주는 겁니다. 이 스프링의 탄력의 힘은 거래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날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을 뚫어주는데 거래량까지 있어주니까 스프링의 힘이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모였다가 뚫고 올라가 주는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새로운 가격대, 이제 새로운 가격대로 진입하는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다 라고, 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또 보면은 갭상승을 하면서 여기 그어놓은 이쪽, 어, 전고점, 검은 줄 전고점까지 갭으로 그냥 뚫고 올라가 버리는, 네, 요런 모습이 나와주면서 아주 좋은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오후까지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박스권 매매, 박스권 매매의 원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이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준 금요일날 요때 거래량을 보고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본다면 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 물론 뭐 하루만으로는 평가하기는 조금 이르죠. 그렇지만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을 뚫고 올라갔을 때는, 어, 추세가 쭉 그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닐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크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고, 만약에 이날 뚫고 올라갔는데, 어, 매수를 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뛰지 않고요. 바로 다시 이 저항대 부근에서 떨어져서 맞고 떨어진다라면은 뭐 이쪽 부근에서, 어, 박스권을 하단 돌파할 때 손절하는, 네, 요런 기준으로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박스권 한번 봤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뭐 거의 반년을 가까이 좀 횡보하면서 아주 강력한 박스권을 형성한 이 삼성전기의 차트 모습이고요. 어, 돌파 매매를 만약에 했다면 요날 뭐 아주 기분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거래량도 보시면은 굉장히, 어, 탄력 스프링이 강한, 어, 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서는 박스권을 만드는데 거의 뭐 이쪽을 뚫지도 못했습니다. 뚫지도 못하고 거의 계속 맞고 떨어졌거든요. 이 전고점을. 어, 근데 최근에는 이 전고점을 그냥 시원하게 뚫어주는 어떤 거래량과 함께 뚫어주는 네, 요런 이제 모습이 보여지는 거고, 자, 이, 이제는 이 박스권을 뚫고 다시 내려가느냐, 아니면 지지받고 이 박스권을 지지받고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해서 이 위의 가격대에서 계속 놀 수 있느냐, 요거를 좀 보는 것이 관건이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뚫고 가면은 새로운, 새로운 가격대에서 어, 종목은 좀 놀게, 놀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하락하는 걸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엘지 유플러스. 어, 주가가 이 박스권 안에서 튕겨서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박스권을 이탈해버리는, 네, 요, 요런 모습이 나오고요. 이 하락하는 장대 음봉날을 보시면은 거래량까지 굉장히 터져주는, 네, 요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단계 아래 가격대에서 노는, 네, 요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것처럼 아까는 상승할 때 어떤 스프링의 탄력이 위로 점프를 많이 했지만 이제는 아래로 가는 스프링에, 여기서 스프링의 힘이 어, 거래량까지 실려주면서 굉장히 강했다라는 거고, 박스권을 하단 돌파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보는 것이고, 어, 만약에 박스권의 어떤 가격, 그 아래 가격을 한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면은 아까 비슷한 가격대로 움직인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박스를, 어, 크기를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이 저점을, 어, 위로 맞춰가지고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이쪽 라인이 좀 되겠죠. 이렇게 그냥 그대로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보시면 어떤가요? 가격대가 비슷한 박스권에서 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아이고, 아이고. 네, 이 박스권, 이 정도 가격, 이 폭에서 놀던 이 엘지 유플러스 종목이 박스권을 하단을 뚫고 내려갔는데 가격대가 뭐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었겠지만, 어, 참 신기하게도 이 똑같은 크기의 박스권을 다시 한 번 더 형성하는, 그리고 이 박스권의 폭을 깨고 내려가지는 않는, 네, 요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박스권은, 어, 이렇게 한, 한 계단씩, 어, 뭔가 쌓아가는, 네, 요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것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비엔케이 금융지주 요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한 차례 상승 추세 이후에 좀 횡보하는데 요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요. 비슷한 가격대에서 움직이죠. 그래서 이쪽에서 박스권을 먼저 형성을 하고 좀 이날 뚫어주는가 싶더니, 어, 거래량이 그닥 뭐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거래량을 한번 보면은, 네, 이날 한번 보도록 할까요? 거래량이, 어, 전날에는 괜찮기는 했는데 두 번째 날에는 이 상승을 뒷받침해주는 거래량까지는 나와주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아쉽게도 바로, 어, 좀 더 올라가지 못하고 박스권을 다시 하회하는, 네, 요런 모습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이쪽 부근에서 시도를 했으나 이쪽 보시면 좀 거래량이 그렇게 미비하죠. 그러니까 확실히 힘이 약하다라는 겁니다. 상승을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기는 하는데 힘이 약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머지않아, 어, 조만간 이렇게 다시 한번 떨어지는, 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박스권으로 이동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가가 다시 한번 더 뚫고 내려오면서 이쪽, 이쪽에서 보시면 하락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아쉽게도, 어, 박스권의 하단을 뚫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새로운, 새로운 가격대에서 노는지, 어, 요런 걸 한번 보는 게 중요한데, 어, 이거는 좀 정확하게 좀 뭐랄까요? 음, 새로운 가격대로 진입을 해버렸습니다. 아래쪽으로요. 그러니까 주가가 한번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더 상승 시도를 했으나 이쪽 딱 이 옛날 박스권 하단에서 한번 맞고 떨어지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맞고 떨어지면서 주가가 한 차례 흘러버리는, 네, 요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박스권 돌파 매매를 뭐 만약에 이날 했다, 그냥 거래량을 신경 안 쓰고 그냥 어, 박스권을 뚫어주니까 매매해야지, 매매를 했다 라고 한다면은 이쪽 부분에서 손절을 하는 것이 어, 어떤 기준, 하나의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coughs> 이 차트가 없던 시절에 어떤 니콜라스 다비스의 박스권 돌파 매매는요, 박스권을 형성했던 가격대의 폭만큼 다음 박스권의 가격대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겁니다. 가격대를 그려서 그 가격대, 새로운 가격대를 또 한 번 돌파할 때 고점, 그 상단을 돌파할 때 추가 매수를 하는 등 좀 굉장히 멋진 투자를 했던 거장이고요. 어, 박스권을 하향 돌파할 때, 아까처럼 이렇게 하향 돌파할 때를 손절하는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뚫고 올라갔을 때 매수를 해보고 주가가 새로운 박스권에서 놀지 못하고 다시 전의 박스권으로 돌아와서 그 박스권의 하단을 뚫고 내려갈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장들의 매매 방식을 한 번씩 이렇게 훑어보면은 뭔가 쓰는 용어나 기법 같은 건 조금씩 달라 보여도 결국에는 추세 매매, 돌파 매매를 해라, 그냥 뚫으면 사라 아, 라는 내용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매매 방법은 그냥 하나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어, 투자자분들도 성향에 따라서 좀 본인에게 맞는 매매 원칙을 찾아 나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 원칙을 어, 곧 죽어도 나는 지켜야 한다라는 마음을 꼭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박스권 매매, 박스권 돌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